사랑하는 여러분, 파워큐티 큐티를 읽어드립니다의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예, 어, 저도 잘 지냈습니다. 자, 여러분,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우리 중급반을 준비하기 위한 그 준비 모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가 그 중급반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들이 와야 된다고 그랬죠? 예, 성경을 한번 다 읽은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이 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부터는 어떻게 한다고요? 성경을 알고, 어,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내용을 파악한 후에 이것이 이제, 어, 큐티 묵상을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교회를 나간 지 한 삼 년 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와야, 어, 이 큐티 중급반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성경을 한번 읽을 것인가? 그래서 제가 좀 좋은, 아, 사이, 아, 유튜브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분이랑 뭐 개인적으로 아는 분은 전혀 아닙니다. 저는 이제 앞에서도 봐서 알겠지만 저는 고신 목사이고 이분은 이제 총신 쪽, 합동 쪽의 목사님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쭉 보면서 성경 공부를 할 때 이분이 하는 게, 어, 제가 볼 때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분이 누구냐면 형광펜 성경이라는, 어, 우-, 채널을 운영하는, 어, 분이십니다. 이분은, 어, 자기를 총신에서 이제 공부를 했다고 했고 합동 쪽의 목사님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것을 모를 때에도, 아, 이분은 굉장히, 어, 실력자다, 예, 고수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자기 소개에는 이제 미국에서, 한국에서도 공부했지만 미국에서도 박사학위까지 받은 분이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이 이제, 어, 자기의 모든 것을 담아서 지금 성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형광펜, 어, 성경을 여러분들이 쭉 따라서 읽으시면 훨씬 더 쉽게 성경을 읽고 또 지식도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어, 형광펜 성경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서, 어, 그 제가 설명을 좀 붙이도록.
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예레미야 사십오 장입니다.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제사 년에 이 상황은 삼십육 장과 연결이 됩니다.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의 구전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였거든요. 예레미야가 갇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전해줘야 되는데 백성들에게, 그래서 이 바룩에게 부탁을 해요. 그래서 바룩이 예레미야가 말하는 대로 그대로 기록하고 그것을 백성들에게 선포를 하거든요. 그때를
자, 여러분들이 이제 보셨죠? 이 형광펜 성경 보시니까 어, 잘하는 것 같으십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쉬울 것 같지만 실제로 한번 어, 보시면 이런 거 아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오늘 어, 예레미야 사십오 장을 가지고 했는데 아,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을 시작하면서 뭐하고 연결이 된다? 예, 삼십육 장, 예레미야 삼십육 장과 연결된다. 그거 알기도 쉽지 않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십시오. 그 연결되는 것을 아는 것이 얼마나 고수인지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가 갇혀 있었다는 것을 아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옥에 갇힙니다. 그러니까 왕궁 안에 있는 옥에 갇히는데 그것을 성경을 읽으면서 알아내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도대체 언제 어떻게 갇혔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왕궁에 있는 감옥인지 일반 감옥인지 그런 거 아는 것도 쉬운 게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분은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바룩이 누굽니까? 바룩이 누군지 모르죠? <laughs> 그래서 이 바룩이라는 사람을 오늘 본문에서 읽고 뭐죠? 갇혀있는 예레미야, 예레미야 선지자를 위해서 대신 받아서 적어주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기 쉽지 않습니다. 그냥 읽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주석책을 찾아보든지 이런 강의를 듣지 않으면 쉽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예, 어, 길을 잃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제 이런 공부들도 여러분들의 굉장히 이제 실력이 쌓이게 되면 비판하면서 보아야 되지만 처음에는 가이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힘든 성경 공부는 어떻게 한다고요? 예, 조금 더, 예, 흥미를 가지고 조금 더 길게 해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걸 도움을 받으면서 흥미를 잃지 말자. 자, 조금 더 한번 해볼까요?
하거든요. 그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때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가로되 바룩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일찍이 말하기를 슬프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하지 못하다 하도다 하셨고 또 내게 이르기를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나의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나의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이 이러하거늘 네가 너를 위해서 대사를 경영하느냐. 그것을 경영하지 말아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게 재앙을 내리리라. 그러나 너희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로 생명 얻기를 노략물 얻는 것 같이 하리라.
이것은 이십일 장 구 절, 삼십팔 장 이 절, 삼십구 장 십팔 절에서 동일한 말씀들이 나왔었습니다.
자, 두 번째 것까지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보셨습니다. 어떻게 했죠? 이 목사님이 쭉 그냥 해버렸죠. 이 절에서 오 절까지를 쭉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절에서 오 절이 뭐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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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된다고 그러죠? 예, 예레미야 이십일 장 구 절과 삼십팔 장 이 절과 삼십구 장 십팔 절과 연결된다고, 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해보시면 이것이 연결되는지 안 되는지 알지를 못합니다. 앞에서 뭐 이런 말이 나왔는지도 <laughs> 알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제가 이제, 어, 뭐 기회가 있으면 제가 어떻게 성경 공부를 했는지 강의를 하겠지만, 저는 이제 노트를 만들어서 일일이 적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연결된다는 것도 알기 어렵습니다. 나중에 이제 뭐 제가 목사님들한테 강의를 하게 될 수도 있는데, 목사님들은 예, 주석서를 보면 이것이 연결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주석서 이전에 뭐 해야 됩니까? 본인이 노트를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래야만 뭐, 아, 이 주석이 참 대단하네, 그걸 알 수 있습니다. 자기가 직접 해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평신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요런 게 있구나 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어, 열심히 있는 분들은 요것을 앞에서 읽어보는 것입니다. 뭐죠? 이십일 장 구 절, 삼십팔 장 이 절, 삼십구 장 십팔 절을 찾아보는, 예, 평신도들은 엄청 대단한 사람이고, 제가 엄청 칭찬하는 사람이고, 그런 사람들이 주의 제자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 자체가 엄청 어렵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형광펜 성경을 보시면서 예레미야 사십오 장 읽어주는 것을 여러분들이 쭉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요 부분이 뭐죠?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룩을 위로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바룩이 여러 가지 마음 아픈 부분이 있었는데 그냥 이스라엘 전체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아, 하나님이 어떻다고요? 이 바룩 개인에게 말하는 말씀이다. 그걸 알아내기도 엄청 어렵다는 것입니다. <laughs> 엄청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분의 성경 공부를, 이분의 성경 읽기를 쭉 따라 해보시면 제가, 어, 큐티 하는데, 어, 중급반으로 진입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어, 이 영상에서 보여드릴 게 뭐냐면 창세기 일 장 그리고 창세기 오십 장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분의 구독자는 한 이천 명이 넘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일 장은 뭐요? 창세기 일 장은 사천이백 명 정도가 아, 조회를 했습니다. 자, 다시 이천 명 정도가 되는데 몇 명? 사천이백 명이 읽었다. 이것도, 어, 엄청나게 좋은 거죠. 그러니까 초반기에는 이랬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오십 장 몇 명이 읽었는지 한번 보십시오. 자, 한번 보십시오. 자, <laughs> 몇 명이죠? 사백육십칠 회밖에 읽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관심도가 떨어진 것입니까? 여러분, 성경을 모르면서 하나님을 알겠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아, 성경을 모르면서 설교를 이해하겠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내가 성경을 모르면서 뭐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겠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일을 여러분들은 해내시고 계시죠? <laughs> 이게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어, 어렵더라도 어떻게 해요? 성경을 쭉 읽어야 된다. 그리고 도와줄 분이 계신다. 누구죠? 형광펜 성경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왜 형광펜을 사용을 하냐 하면 반복되는 구절, 또 핵심적인 구절들을 같은 색을 칠하면서 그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건 자기의 방식을 여러분들이 좀 찾아야 되고, 그래서 놀라운 것이 이분이 여러 주석을 읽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강의를 들어보면 그걸 느끼거든요. 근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 박윤선 박사님의 주석을 읽는다는 것이 저는 굉장히 놀랍습니다. 저도 뭐 나이가 어린 편은 아니지만 우리 앞세대가 읽었던 것이 박윤선, 어, 주석이었습니다. 근데 이분 도대체 나이가 얼마나 되는지 목소리만 들어서는 굉장히 젊어 보이는데 <laughs> 박윤선 주석을 참고한다고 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꾸준히 이분 거를 따라 읽어보시고, 그리고 공부하시고, 그리고 중급반에 참여하시면 여러분들의 묵상이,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진짜로 듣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올 한해 뭐를 결심하셨습니까? 성경을 한번 읽겠다. 그러면 꼭 이 형광펜 성경을 여러분들이, 어, 보시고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